여기에다가, 아, 거기 말고 여기. 마지막은 네 개잖아.
됐어, 됐어. 벌써 다네. 네 개 다 했어.
그럼 하나, 둘, 셋.
붙여보세요.
지금 흘러내리고 있어, 핑크색.
자, 이제 불 끌게요.
자, 시작.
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조하예 <laughs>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해요.
조아야, 생일 많이 축하해.
조하 생일 축하해. 뜨끄 하트 조심.
엄마가 할게.
그때 그 안에 초코하고.
응.